MZ세대 울리는 300만 청약 광풍 정치권의 잘못이다. 이렇게 제가 제목을 달아봤죠. 동탄역 롯데캐슬 거의 300만 명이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정치권의 잘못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300만 명 몰린 청약 광풍 2030 MZ에게 물었다. 이래 했는 이런 기사죠. 자, 이게 10억 로또라 그랬고 누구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주택 매수 여력, 즉 300만 명이 됐다는 거는 주택 매수 여력이 적은 20대들이 대거 참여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주거 환경이 불안정한 MZ세대들이 이번 청약에 대거 뛰어들었다는 겁니다. 예, 보시면 동탄역 롯데캐슬 경쟁률 보시죠. <laughs> 경쟁률 보시면 와, 290만 명이 들어왔습니다. 294만 명이 들어왔고 정말 300만 명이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모집 공고를 보니까 동탄역 롯데캐슬이죠. 예, 맞습니다. 동탄역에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롯데백화점이 있는 동탄역 롯데캐슬입니다. 자, 분양가를 보니까 4억 8천만 원이네요. 4억 8천만 원이어서 정말 말도 안 되게 싼 가격이죠. 예, 이래가지고 지금은 한 16억 이상 하니까 정말 그렇습니다. 자, 동탄역 롯데캐슬 이거 기사도 났습니다. 네, 국평인 84 말고 더 큰 평수가 22억 실거래가를 찍었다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난리가 났고 저도 영상으로 만들었던 내용이죠. 롯데백화점 가깝고 GTX 동탄역 가까워가지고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 자, 보니까 최고가 그다음에 실거래가가 들어오고 있는데 최고가는 16억까지 갔고 24년 6월에 14억 한 5천까지 이렇게 가격이 가고 있으니까 한 10억 정도 시세 차익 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300만 명이 들어왔다는 뜻은 최근 급등한 부동산 가격 때문에 무주택자와 MZ세대가 너무 불안한다는 뜻이죠. 이건 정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정말 너무 높게 가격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최근 나인원 한남이 전용 273제곱미터가 222억에 거래가 됐고요. 와, 정말 222억, 220억 정말 큰 금액이죠. 그 다음에 래미안 원베일리 국평이 약 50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건 실거래가가 나왔죠. 그래서 49억 얼마인데 거의 50억에 거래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최근에 집값 급등은 뭐라 뭐라 해도 똘똘한 집 한 채 선호 현상에 강해진 파워 버전이에요. 이건 정말 변함이 없이 지금 계속 가고 있는데 2017년부터 부동산 규제 이후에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지겨워 죽겠습니다. 아주 지겨워요. 이유가 뭐냐면 역시 뭐 세율을 개략적으로 제가 계산하겠습니다. 너무 대략 자세하게 안 하고 개략적으로 말하는데 두 채 이상 가질 경우 높은 종부세죠. 예, 그 다음에 두 채 이상 가져갈 때 뭐 조정대상 지역일 때와 비규제 지역일 때 차이가 있지만 규제 지역은 두 채로 넘어갈 때 중과 8% 맞죠. 예, 그 다음에 세 채로 가게 되면 당연히 12% 맞고, 그 다음에 뭐 비규제 지역은 좀 취득세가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다 똑같았어요. 뭐 집을 여러 개 가지든 간에 다 똑같은 취득세였고, 그다음에 단기 양도세도 높은 거죠. 대략적으로 말하면 단기 양도세라는 거는 집을 샀을 때 1, 2년 이내 매도시죠. 이런 경우도 반드시 생깁니다. 그럴 때 6에서 1년 이내에 팔았을 때는 70%, 거기다가 10% 더하면 77, 그 다음에 2년 이내에 팔았을 때는 60, 그러니까 더하면 10% 더하면 66%, 높은 양도세죠. 이러다 보니까 계속 똘똘한 집 한 채 선호 현상이 계속 지금 다른 버전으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너무 집값이 급등하니까 MZ도 불안하고 무주택자분들은 뭐 진짜 말할 가치 불안하죠. 자, 이러다 보니까 소유와 거주를 일치하려고 합니다. 왜? 똘똘한 집 한 채 살아야 되니까. 그런데 우리나라는 소유와 거주를 일치 안 해도 되는 전세라는, 이게 전세가 양날의 칼이죠. 어떨 때는 안 좋은 걸로 받아들이기도 하지만 또 어떨 때는 좋은 제도로, 그러니까 쓰기 나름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어쨌든 간에 전세라는 좋은 제도라고 저는 보고 싶습니다. 뭐 나쁘게도 이용할 수 있지만, 뭐 갭 투자라든가 아니면 전세 사기 뭐 나쁘게도 이용할 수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소유하고 그다음에 거주를 꼭 일치 안 시켜도 되잖아요. 투자는 여기다 해두고 거주는 여기다 해줘도 되는 좋은 제도로 저는 좀 한번 여기서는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소유와 거주가 일치가 되니까 자꾸 계속 좋은 걸로만 가려고 해요. 그래서 세금을 내려서 소유와 거주를 분리하게끔 만들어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왜냐면 경기 외곽만 하더라도 오르지 않고 저렴한 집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추가적인 공급 대책이 나와봐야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보시면 뭐 김포, 파주, 양주, 인천 뭐 이런 데 경기도, 광주, 남양주는 아직 오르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주요 지역만 오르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 가령 아까도 말했잖아요. 이런 높은 세금 때문에 종합부동산세를 내리고 취득세 같은 경우는 과거 1주택자를 다주택자와 동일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일반과세, 세금 안 내는 게 아니라 1, 2년 매도 시 그냥 일반 세율로 적용을 해준다면 많은 사람들이 소유와 거주를 분리하려고 하는 현상이 나타난다. 이러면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극단적인 사례긴 하지만 단기 양도세만 50% 정도만 된다고 쳐도, 예를 들어서 50억을 투자해서 원밸리에 50억을 투자해서 5억이 오르면 이 수익이 2억 5천 되지만, 그냥 뭐 파주나 운정에 5억 투자해가지고 1억 정도만 올라서 하면 수익이 5천 정도가 되잖아요. 그러면 굳이 비싼 아파트를 계속 보유하려고 하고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수요가 계속 발생할까, 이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자유롭게 해주려면 그래야지만 MZ세대들이라든가 무주택자 분들도 좀 숨통이 트입니다. 이런 다른 가능성 때문에. 그러지 않고 이걸 조여놓은 상태에서 계속 올리게 되면 자본력이 있으신 분들만 계속 가격만 올라가고 이분들만 좀 좋은 위치가 되기 때문에 이분들도 불만이 많죠. 옮기지도 못하고 종부세로 들어와가지고 불가피하게 예를 들어서 종부세 같은 경우가 부모님이 살고 있는 집을 갖고 있고 내가 집을 갖고 있는 두 채가 되지 않습니까? 이래버리면 세금이 이상해지고, 그러다가 뭐 다른 한 채를 뭐 갖게 된다. 이랬다가는 폭탄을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의 어떤 단점이 발생한다. 그래서 더 이상의 공급 대책이 아니라 지금은 제가 줄곧 주장합니다. 세금 완화로 인해서 주요 지역, 핵심 지역의 주요 흐름을 좋게 만들어줘야지만 하는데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논의도 아예 없기 때문에 화딱지가 납니다. 그래서 화딱지가 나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언급하고 있고 저는 이런 신념에 의해서 내리게 되면 누군가는 수익을 가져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부분이 전반적으로 시장에서는 유연성을 길러줘서 다 같이 좀 기회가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